안녕하십니까. EGR 제품의 ZCT 결선 방법 및 지락전류 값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ZCT 결선 방법은 두 가지 예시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락전류값 설정 방법은 먼저 down 버튼을 1회 눌러 전류 검출 센서 타입 선택 모드로 이동합니다. 전류 검출 센서 타입 선택 모드 메뉴에서 Set 버튼을 눌러 전류형 미리암페어를 선택합니다. Set 버튼을 누른 이후 down 버튼을 1회 눌러 최대 지락전류 전격 모드에서 동작전류 설정 범위에 따라 최대값 EF 2.5를 선택합니다. Set 버튼을 누른 이후 down 버튼을 1회 눌러 지락전류 설정 모드에서 지락 동작전류 EC 2.0A를 설정합니다. Set 버튼을 누른 이후 down 버튼을 1회 눌러 동작시간 설정 모드에서 지락 동작 시간 0.3초를 설정합니다. 이상 EGR 제품의 ZCT 결선 방법 및 지락전류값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